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눌러주세요. 출발. 띵동. 28,747번 고객님. 예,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 거액을 맡길 건데 은행장님을 직접 만났으면 좋겠는데. 아, 예, 잠시만요. 은행장님, 지금 손님이 왔는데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blah blah blah. 아, 예, 저기 오른쪽으로 가시면 VIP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돈을 맡기신다고요? 예. 아, 그럼 얼마나? 4억이요. 아, 예, 그럼 이 서류부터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지? 저렇게 평범한 여자가 어떻게 저 많은 돈을 모았을까? 여기요. 아, 예, 요 커피 한 잔 드세요. 아, 예, 저희 은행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 그런데 혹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유산으로 물려받으셨습니까? 아니요. 아, 그럼 유튜브 하세요? <laughs> 아니요. 그럼 어떻게 이렇게 그 많은 돈을 땄어요. 에? 그럼 정선 카지노에서? 아니요. 그냥 사람들과 내기를 해서요. 예? 내기를 해서 그렇게 많은 돈을요? 예. 어떻게... 은행장님도 한번 해보실래요? 예? 제가 내일 아침 10시에 여기 다시 올게요. 그때 은행장님 바지 아래 고환이 정상적으로 붙어있으면 제가 3천만 원 드리고 그 대신 내일 아침에 붙어있지 않거나 보이지 않으면 저에게 3천만 원 주셔야 돼요. 에? 얘는 뭐지? 잠깐만. 내가 불알이 아침까지 붙어있으면 내가 3천만 원 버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내 건데 매일 붙어있는 거 이거 뭐 내일 어디 가겠어? 이거 4억 원 예금을 해놨겠다. 잠깐만. 이거 뭐 반나절만 내 거 잘 간직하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불알을. 하느님, 선뜻 용기를 내볼랍니다. 좋습니다. 여자가 돌아간 뒤 마음은 조금 불안해진 은행장은 계속해서 자신의 고환을 확인했습니다. 퇴근하는 차 안에서도 집에 도착해서도 또 밥을 먹으면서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에도 고환부터 확인하고 잠들었습니다. 아침 10시가 되자 어제 그녀가 두 남자와 함께 은행에 나타났습니다.
아, 예, 오셨습니까? 아, 예, 은행장님. 저분들은 누구시죠? 아, 예, 옆에 있는 분은 변호사시고요. 저 뒤쪽의 남자는 그냥 조용히 서 있는 남자예요. 은행장은 돈 많은 여자가 경호원을 두었으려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자, 여기 3천만 원이 준비되었어요. 그 전에 제가 은행장님 고환을 직접 확인할게요. 아, 여기서요? 네. 은행장이 일어서서 문을 걸고 잠근 다음에 바지를 벗고 팬티도 내렸습니다. 여자가 천천히 손을 내밀어 은행장의 고환을 만져보고 나서 이윽고 확신에 찬 어조로 말했습니다. 좋아요. 당신이 이겼어요. 여기 돈 있어요. 그러자 벽 앞에 서있던 조용한 남자가 벽에다가 머리를 쿵쿵 부딪히기 시작합니다. 저 사람은 왜 그래요? 아, 신경 쓰지 마세요. 저와 내기를 했거든요. 무슨 내기를? 제가 은행장 거시기를 만지는데 1억 원을 걸었죠. <laughs> 끝입니다. 오늘 즐거운 주말, 웃음으로 가득 찬 즐거운 주말이 되시길 바랍니다.